예, 고마운 짓거리들을 잘해주셔서. <laughs> 아니 사실은 저기 내가 굉장히 배가 고플 때 라면 하나 탁 끓여주고 라면 하나 사주는 분들이 굉장히 마음이 좋거든요. 내가 배부를 때 소고기가 뭔 소용이 있겠습니까? 근데 이렇게 관중들, 관객들이 많이 없는 가운데에서도 이렇게 오셔갖고 응원해 주시니까 몸둘 바를 모르겠어 하구나 진짜. 너무 감사드리고, 노래 또 신청이 하나 나왔네요. 그래서 그 노래 하나, 강승모의 사랑아 라는. 아우, 내가 또 헛개. 네, 헛개서 굉장히 좋아하는 건 또 어떻게 하시면, 네네, 네, 고맙습니다. 목마를 때마다 네가 좀 부어주면 안 되겠어요, 입에다가? 아, 안 되는구나. 알겠습니다. <laughs> 강승모의 사랑 하나 한번 줘보십시오. 이렇게 가면은 나 큰일 났다. 이렇게 가면은 저 아리조나 누님 올 때까지 이 마이크를 잡고 있어야 되는데. <laughs> 아, 이거 큰일 났네. 마이크를 잘못 잡은 것 같은데. 네, 한 4시쯤이나 3시나 4시쯤에 오신답니다. 차가 오셔서 천천히 할게요. 천천히. 있다 보면 또 사람들 모이면 이제 그때 또 하면 돼. 아, 고맙습니다. 몸둘 바를 모르겠네 정말. 나는 저 이런 저 5만 원짜리 돈도 좋은데 그것보다 누가 혹시 방송 들으시면 그 추석 때 떡국 먹나요?
아니요.
뭘 먹죠? 그 누가 송편 같은 거나 좀 누가 좀 줬으면 좋겠다.
없어, 오빠.
가정에.
없어.
아, 그래요? 아, 집구석에서 있었으면 그런 것도 좀 얻어먹고 전도 좀 먹고 했을 텐데.
양반이 조금 저기다 가져가지 말자.
네, 그러네. 송편 누가 없겠다 오늘. 그냥 안 먹는 걸로. 알겠습니다. 사랑아 한번 가보죠. 사랑아 가자. 남자 키 한 키만 내려줘.
못 들어가니 돼지를 태우고 다니는.
사랑이 안 되면 울지 말아요. 내 마음이 너무 아파요. 떠나야 하는데 나는 못 가요. 그림을 가슴에 맺어 사랑을 했던 우리 추억이 흐느껴 울고 있는데 가려선 안 될 사랑이기에 멈춰야 해요. 사랑아 사랑아 울면 안 돼요. 그대 울면 나는 못 가요. 이별아 이별아 아프지 않게 내 사랑 데려가줘요. 아직 1절도 안 끝났는데 앵콜을 해. 사람 부담스럽게. 사랑아 이젠 슬퍼 말아요. 슬픔에 목이 메어요. 가야만 하는데 가지 못해요. 그 슬픈 길을 막아요. 사랑을 했던 우리 두 가슴 까맣게 타고 있는데 만나선 안 돼 사랑이기에 여기서 멈춰야 해요. 사랑아 사랑아 슬퍼 말아요. 그대 슬픔 두고 못 가요. 이별아 이별아 아프지 않. 감사합니다. 내 사랑 데려가줘요. 고맙습니다. 펠리세님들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참, 아, 이렇게 또 자꾸 이렇게 오셔갖고 팁도 이렇게 좀 이쁘다고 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아침부터 이렇게 지금 5만원짜리 두 장에다가 또 이렇게 많이 받아서 죄송한 얘기지만 제 밥값은 다 한 것 같습니다. 다음 분 모시고 이렇게 가도록. <laughs> 나 일단 밥값은 <laughs> 아, 저기 나의 하루 형님 참 노래 그렇습니다. 어떤 노래 하나 할까요? 아, 이제 아니 사실은 제가 저 노래를 계속 지금 예, 고성서부터 갔다 와서 지금 목 상태가 사실 안 좋거든요. 약간 지금 잠겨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들 좋아하시니까 몇 곡 좀 더 해드리고, 아, 이제 조금 저녁이 되면 아마 좀 이제 조금 예, 많은 분들 오시면 예, 가지고 있던 장기를 좀 마음대로 이렇게 펼쳐서 정말 재미난 공연들 한번 멋지게 좀 펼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설날들 오셨던 분들 좀 좋은 추억 좀 많이 좀 예, 남겨가시고, 여기 옆에 뭐 스낵이라든가 예, 뭐 핫도그, 소세지, 밥, 뭐 번데기, 소라, 뭐 여러 가지 예, 우리 저 아이들 좋아하는 남녀노소 누구나 할 것이 다 좋아하는 예, 것들 많이 있습니다. 어떤 노래? 아, 아름다운 강산. 야, 진짜. 야, 그 노래 오래됐는데도 예, 그렇습니다. 누가? <laughs> 그러니까 원래 노래방 가도 마이크로 노래 안 해요. 그냥 생목으로 노래를 하지. <laughs> 아름다운 강산 굉장히. 아유, 형님 안녕하십니까? 네. 추석 잘 보내시고 계시는 거죠? 반갑습니다. 인사 받으십시오. 네, 덕칠이, 예, 글로벌 각설이 덕칠이 반갑습니다. 네. 할 얘기는 아니지만 거지 중에 제가 제일 싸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벌써 딱 오자마자 인사성이 밝잖아. 그리고 아, 각설이한테 인사를 받잖아요. 그러면 애군들이 떨어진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항상 좋은 일들만, 좋지 않은 일들은 다 없어지고 늘 좋은 일들만 생긴다 그러더라고요. 이렇게 이런 얘기 듣는 분들은요, 이렇게 딱 얘기를 하면 다 앉더라고. 안 가고 앉고 노래 한 곡이라도 듣고 가시고 다 그러시더라고. 왜냐하면 각설이가 많은 분들 앞에서 공연을 하는 게, 아, 이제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으니까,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얘기 하면은 형님들 그냥 안 가더라고. 꼭 인간성 더러운 것들은 또 그냥 가요. 이렇게 얘기했는데도, 예. 예, 저 더러운 것들 가는 거 봐. <laughs> 아유, 농담이고요. 저기 농담. 이따 저 천천히 둘러보시고 오십시오. 예, 편안하게 공연들, 멋진 공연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아버님 송편 좀 잡수셨어요? 송편? 하, 그래요. 송편, 나 송편 먹고 싶다. 나도 먹고 싶다. 빨리 내놔. 또, 그래, 애교도 좀 빨리 내놓으란 말이야. <laughs> 그래서 저기 아름다운 강산 노래 몇 자락 또 올려드리고, 우리 아버님도 계시니까 아버님 좋아하는 노래도 한 곡 좀 해드릴게요. 그날 옛날 그때 그 세대에 들었던 노래, 흘러갔던 노래들 한번 좀 또 올려드릴게요. 아버님 괜찮죠? 생각이 많이 없으시더라도 들으면은 막 회상이 되실 거예요. 아버님들 연세대 분들이 제일 그 표현력이 없으시대요. 뭐 자식들한테라든가 와이프한테라든가 표현력이 제일 없대. 근데 정력은 제일 세다 그러더니만, 예, 그래서 자식들을 굉장히 많이 낳고 그랬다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 아름다운 강산 갑시다. 예, 아름다운 강산. 예. 아, 이거 진짜 제가 두 번인가 불러봤는데 굉장히 힘들더라고요. 최선을 한번 다해보겠습니다, 형님. 가자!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부른 내 마음, 나뭇잎 푸르게 강물도 푸르게 아름다운 이곳에 내가 있고 내가 있고 손잡고 가보자, 달려보자 저 광야로. 우리들 모여서 말해보자 제 희망을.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부른 내 가슴. 우리는 이 땅 위에 우리는 태어난 아름다운 이곳에 자랑스러운 이곳에 살리라. 찬란하게 빛나는 붉은 태양이 비추고 하얀 물결 저 바다와 함께 그 얼마나 좋은가 우리 사는 이곳에 사랑하는 그대와 노래하리. 너무 길어. 계속 춤추는. 오늘도 너를 말로 가야지 말해야지. 먼 훗날에 너와 나 살고 지고 영원한 이곳에 우리의 새 꿈을 만들어 보고파. 봄날이 지나고 가을 겨울이 온다면 아름다운 가슴 너의 마음 나의 마음 나의 마음 너의 마음 너와 나는 한 마음 너와 나 우리 영원 영원히 사랑 영원 영원히 우리 모두 다 모두 다 끝없이 다정해.